금요경마 일경주 국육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일조 오아시스 위키 국육군 마필입니다. 상상 그 이상 국육군 마필과 통발 훈련 시 매우 탄력적인 걸음 보였고 훈련량 늘리며 지구력 보강에 상승 전력 기대되는 신의 마필입니다. 주행검사 시 중위권 전개 이후 약 추진 속에서도 여유있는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잠재력 풍부하고 종속 좋아 데뷔전 기대되는 마필로 힘 안배 후 추진으로만 오히려 더 좋은 탄력이 나왔기에 발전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이경주 국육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팔 조 바벨 커먼 국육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스피드 향상된 탄력적인 걸음에 훈련량 늘리며 전력 보강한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강마 편성에 빠른 페이스에 중위권 일관한 경합성에 불리한 전개 속에서도 경쟁력 충분한 모습을 보였지만 초반 벌어진 거리 좁히지 못하고 너무 늦었던 마필입니다. 이번 훈련 시 근성 보강에 주력을 했고 성과도 있다고 판단하는 만큼 입상 기대치 높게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이경주 국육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별고 왕초 국육군 마필입니다. 길고 강하게 충분히 훈련했고 상태나 발걸음 양호에 적정 편성에 강하게 도전해볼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빠른 출발로 선행 전개 이후 직선 들어 강공이었지만 선의권 강편성에서도 여유 보인 버티기 성공에 입상한 마필입니다. 사전체이지만 순발력을 비롯한 기본 걸음을 보유한 가운데 아직 힘이 덜 찬 모습이지만 초반 스피드에 지구력 보강에 현군 경쟁력 발휘 기대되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삼경주 국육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오조 엠파이어 데이 국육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훈련 시 직전 대비 한층 강하고 긴 훈련으로 스피드와 지구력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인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늦어 중위권으로 밀린 전개 이후 결승 종반 강추진 속에 탄력 안 나와 과인기 삼 착으로 조정기 필요해 보였던 마필입니다. 공백 이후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훈련 시 주행 지세가 확실하게 잡혀있는 모습 속에서 강구보를 길게 놔주는데 지친 기색 없이 걸음이 유지되는 모습이기에 정상 출전 주기에 빠른 적응력을 기대하게 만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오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 조 아리온 킹카 국오군 마필입니다. 한평 이집에 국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차 컨디션 회복 시에 보이는 마필로 강도 높은 훈련 속 스피드 보강했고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휴양 공백전이었지만 잡고 선행 전개 이후 직선대로 강약 조율 속에 앞뒤 양호한 탄력감을 보이며 뚝심으로 우승으로 승급한 마필입니다. 비록 승급전 늘어난 거리 첫 도전이지만 안정된 주행을 보였고 승부 의지를 정확하게 파악해내고 있는 소속조 마방이기에 개인적으로 기대치를 높게 가져가 보고 싶은 상태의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육경주 국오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이조 맹룡 국오군 마필입니다. 최강 손살 국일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강훈련으로 지구력 보강에 상승세 이어갈 조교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좋아 선두 경합한 전개 이후 종반 선두 경합 속에 탄력 약간 부족해 끈기 보이며 입상한 마필입니다. 데뷔 이후 삼 연속 이 착이지만 주폭도 직전 이상으로 좋아졌고 발쓰임도 부드러워진 모습이기에 직전 이상의 걸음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요경마 육경주 국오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구조 트리플 신화 국오군 마필입니다. 에브리 킹이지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매우 강하고 긴 훈련 속 상태나 걸음 우수에 전개만 잘 풀린다면 입상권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기본 순발력에 전개 이 점 살려 발빠른 전개 이후 종반 끈기 보인 후착 접전에 앞뒤 겸비한 잠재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아직 사전의 신예에 불과하므로 마체가 아직 더 성장해야 할 상황이라 보며 상당히 강해졌지만 직전 이상의 경주력을 충분히 기대해 보고픈 상태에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칠경주 국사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구조 스카이 영웅 국사군 마필입니다. 베스트 캠프 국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도 높은 훈련 속 연속으로 하며 전력 보강을 했고 조금씩 걸음이 호전시에 보이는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중반 무빙력 좋아 선위권까지 치고 올라와 종반 탄력 보이지 못한 가운데 상대 강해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경쟁력 보였던 마필입니다. 아직 좀 파워가 부족한 감이 있지만 무조건 믿어보고 싶은 마필이 분명해 보인 가운데 스피드감이 아주 뛰어나진 않지만 힘차 있는 모습 속에서 주행의 안정감이 한결 돋보이는 훈련 상태를 보이고 있는 상태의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칠 경주 국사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구 조 워터 드래곤 마필입니다. 강서 자이언트 외산 일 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를 보이는데 억제하며 구보량 늘리며 지구력 집중 보강 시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중간 외측선 자리잡고 직선 초입 발빠른 전개로 탄력 우수한 모습에 앞뒤 겸비한 탄력감을 과시했던 마필입니다. 최근 경주 때 집중력이 살아나며 기량이 늘고 있고 상태는 오히려 직전 이상으로 좋아진 걸음을 보이고 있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금요경마 구경주 국삼 등급 천팔백 핸디캡에 출전할 십오 조 베르다 국삼 군 마필입니다. 연일 강구보하며 스피드 보강했고 점차 힘차는 모습에 향상된 탄력 보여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후미권 전개 이후 사 코너 이후 선입 후미까지 치고 올라왔지만 선두 강해 이 착에 만족해야 했던 마필입니다. 최근 강자 틈에서 한타 부족했지만 향상된 탄력 보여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